여러분, 오늘은 일본의 상징 후지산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후지산은 아름다운 풍경으로 많은 사랑을 받지만 사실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문가들은 후지산이 이미 임계점에 도달했다고 경고합니다. 마지막 폭발이 약 320년 전이었으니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최근의 지진 활동 증가와 화산가스의 분출 역시 불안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만약 후지산이 폭발한다면 주변 지역은 엄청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화산재는 항공교통을 마비시키고 용암은 마을을 덮칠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지산 폭발에 대비해 다양한 시나리오를 연구하고 주민대피 훈련을 실시하고 있지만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 앞에 인간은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후지산은 아름다움 속에 위험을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자연의 위대함과 동시에 그 위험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